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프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엘앤에프예요. 엘앤에프가, 그쵸, 우리가 얘가 코스피 이전 뉴스가 나오긴 했었는데, 나온 후 여기에죠. 이때 급등을 한 이후에는 뭐 주가 자체의 흐름은 뭐 딱히 뭐라 그래야 되죠? 우리가 원하는 흐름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다음에 요 종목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것은 뭐예요, 여러분들? 맞죠. 돈을 버는 거 정말 중요해. 그쵸? 수익을 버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자, 우리가 돈을 벌고 수익을 보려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많이 설명을 드려요. 저는 추세를 봐요. 이렇게 추세를 봐야 돼요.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봅시다. 이렇게 높은 하, 산 정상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가죠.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주식도 보세요. 한 번에 못 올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쉬어가잖아. 이러면서 올라간단 말이야. 이러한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래? 눌림목이라고 해요. 자, 눌림목 구간이면 첫 번째, 아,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봐야겠어. 이러한 고민이 생기고, 그런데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어떻게 하라는지 주가는 올라가. 또 나만 홀딩하면 어, 내가 홀딩하는 거 기가 막히게 알아. 그러면서 주가는 내려가는 경우는 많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난 여기서 분명히 올라갈 것 같아서 샀더니 그냥 주가는 이렇게 빼버리는 거죠. 왜 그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이때 기준점을 뭘로 잡아요? 장대 양봉으로 잡는 거지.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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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이잖아. 결론적으로 여기서는 매도하고 나오면 되잖아. 그럼 주가를 우리가 추세를 여기까지 길게 볼 수가 있다는 거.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저항이 되고 있죠. 이 부분이 어디예요? 이 부분이 저항이 되고 있는 거죠. 십육만 오천 원을 주봉에 긋고요. 자, 십육만 오천 원을 주봉에 긋고, 우리가 우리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일 선이 의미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일 선은 뭐냐면, 자, 잘 들으세요.
선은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 그래서 왜 그러냐면 한 달이 영업일수 며칠이에요? 이십 일. 그쵸? 삼 개월이면 육십 일 정도 되죠. 그래서 우리가 분기 실적을 삼 개월마다 발표하잖아. 그래서 주봉 육십 일선을 뭐라 그런다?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육십 일선을 돌파할 때 이렇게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 이렇게. 결론적으로 얘는 지금 밑에 있잖아. 아시다시피 요즘 실적 안 좋잖아요. 이게 굉장히 우량주에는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잘 맞고 웬만하면 육십 일선 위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십육만 오천 원을 일봉이고요. 자, 십육만 오천 원 일봉이고요. 십육만 오천 원 일봉이었고, 어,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손절은 무조건 잡으셔야 돼. 이거 하나의 봉. 그쵸? 여기 절반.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조금 본격적으로 분석을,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 지수가 이천칠백 선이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경제 소비는 다, 당연히 증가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단타보다는 스윙이나 중장기를 매매하면 수익이 잘 나고요. 소형주보다는 중대형주를 매매하는 구간이 올 거예요, 이제는. 자, 그럼 뭐야? 우리는 준비를 해야 돼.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죠. 주도 섹터, 주도주 매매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예상 섹터를 좀 뽑아봤더니 반도체, 에스티오, 자율주행, 뭐 로봇 관련주들이 순환매가 될 것 같아요. 여전히 이슈 자체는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우리는 이 종목들 중에 뭐야? 주도 테마를, 주도 대장주를 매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장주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까지 지금 엘앤에프 들고 있을 거예요? 지금 엘앤에프 들고 있을 경우 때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다? 이천이십사 년 예상 섹터 종목들을 매수하려는 게 아니라 관심 종목에 넣고 타이밍이 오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나는 게, 내는 게 굉장히 키포인트죠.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예상 섹터 대장주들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자로 월요일날 왜 대장주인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원하시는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고요. 다, 다시 차트를 돌아와서 보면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종목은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다나요? 저는 박스권이 필요하다 봐요. 왜? 왜 박스권이 필요할까? 예, 맞아요. 매물대가 너무 높아, 앞에. 보시면 조금 작게 해서 보면 이 종목 앞에 이따만한 큰 산이 있잖아요. 이러한 큰 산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건 뭐다? 예, 맞아요. 여기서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박스권의 모습만 가져간다면 저는 이 종목 뭐 나중에라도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매물대 소화가 관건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준비를 해드렸어요. 실적 발표가 났잖아. 이제 뭐가 필요하다? 적정 주가를 분석을 해야 돼. 그래서 적정 주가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드릴 거야. 주말에 분석을 해서. 전 쉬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께 이런 걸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에 뭐가 필요하냐면 재무제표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지만 저는 이거는 일각이라고 볼 거예요. 뭐다? 미래 가치성.
또 테마성이 정말 중요하다 봐요. 이 종목의 미래가치와 테마성을 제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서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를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받아보시면 제가 얼마나 노력을 해서 만들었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 예, 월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